안철수가 그 많은 대통령보다 뛰어난 인물이냐? 이게 아니에요. 이제는 국민들이 지친 거예요.
정치인한.
정치인에게 아주 본질적으로 깊게 들어가면 의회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 질서에 대해서, 소위 서구적 스타일의 민주주의에 대해서 지금 I don't care. 네. 왜냐하면 그 룰을 국민들은 철저히 지켜왔는데 꼴인 된 게 뭐냐면 결국 그래서 각하까지 등장하게 됐다.
각하가 등장했죠.
우리가 판을 바꾸겠다는 거예요. 게임 룰을 바꿔보겠다는 거예요. 안철수는 원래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정치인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죠.
본인이 하겠다고 한 것도
본인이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laughs> 정치 기질의 사람도 아니고, 어, 인생의 정치가 목표였던 사람도 아니고, 지금도 사실 내면적으로 그 사람은 나는 어, 정치를 안 하면 못 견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사람들에게 갑자기 인기가 있다. 이건 이해가 가요. 그런데 갑자기 대통령 후보로서 상상할 수 없는 지지율이 나온다고 하는 것은 세계사적으로 없는 일이에요.
네.
이것은 뭐냐 하면은 그동안 구한말로부터 여태까지 신음해오고 당해온 민중들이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 하는 절망의 신음소리도 들려요.
그거를 이제 안철수에게 투사한 거죠.
를 투사해서 상징화시킨 거예요. 안철수는 추대된 인물이고 민중에 의한 하나의 새로운 천성의 하늘의 소리라고. 어, 민중의 소리를 대변하는 하늘의 소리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특이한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아주 신비로운 거고, 그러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거고, 이게 한번 잘못되면 또 폭삭 망할 수도 있거든. 이게 심볼릭한 거기 때문에
안철수 원장이 내가 대통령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음. 발견해낸 거 아닙니까?
발견해내서 띄운 거죠.
네.
절망의 신음소리.
그, 그거를 가능하게 한 것이 우리 각하기 때문에 각하가 엄청난 큰 일을 한 거예요.
어. 어, 어.
<laughs>
이게 이제 안철수가
그렇죠. 각하의 치세 기간이 아니라면 이런 사건은 벌어질 수가 없었죠.
그렇죠. 이런 인물도 나오기 어렵죠.
네. 각하가 이 거대한 결핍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아니요, 하버드 대학 교수 무슨 그 사람이 마이클 어, 샌델인가?
샌델이요.
그 사람의 무슨 정의 이런 책을 보면은 나하고 이거는 게임도 안 되는데, 어?
수준 별로죠. 그렇지.
근데 그런 책은 백, 백만 부가 넘겨가고 내 책은 뭐 몇 부가 안 팔리니 이게 말이 되냐 이거예요. 어. 그런데 그게 왜 그게 그렇게 팔렸겠어요? 워낙 각하가 부정을 저지르기 때문에, 불의한 사회를 만들기 때문에 이 정의
네.
대한 결핍이 생기는 거고.
에 대한, 그래서 상대적으로 마이클 샌들만 돈 번 거야.
아, 그러고 안철수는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가치관이 이렇게 잘못된 데가 없잖아요.
올바른 사람이죠.
말을, 어, 올바른 사람이고 말을 잘하잖아요.
네.
어, 실제로 맞대면서 말을 하게 되면 논리적으로 실수 없이 자기가 하고자 하는 말을 설득력 있게 합니다. 그런 정도의 역량을 구비한 사람도 지금 없죠.
자, 그러면은 음. 야권 경선이 끝나면 민주당의 후보가 하나 결정될 것이고, 그리고 지금으로서는 안철수 후보가 본인이 하겠다 하지 않겠다 하기 이전에 이미
예.
이미 네.
야권 제일의 후보가 되어 있고,
네.
예.
이 둘이 어떻게 단일화돼야 되고 누구로 단일화돼야 되는 겁니까?
아, 그런 걸 나한테 물어보면 곤란하지만 지금 최소한 어, 아, 하지만 뭐 여기 워낙 나꼼수라는 데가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 데니까 내가 지금 과도하게 솔직하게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지금 불안감이 내가 들어요, 지금.
하지만 맞아.
그래도 저희는 너무 좋아요. 왜 그러냐면 궁금한 걸 물어보면 다 대답해 주시니까.
아야, 아, 아,
자, 누구로 돼야 됩니까?
네.
아직 아무도 그런 얘기를 안 해요.
아니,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런 말을 하면 또 다 내 친구들이니까 날 죽일 놈이라고 그럴 텐데, 예, 이건 있습니다.
네.
간판 뒤집기로 승패를 가름하는 것은 젊은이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투표장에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아, 막 투표장을 막 변경시키고 또 컴퓨터를 다운시키고 지랄지랄 해도 소용없게.
저희 방송을 많이 들으셔가지고 디도스 사건을 이해하고 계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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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젊은이들은 정, 뭐냐 하면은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정치인들 싫다. 우리를 끄집어내려면 안철수 내놔라. 이것이 내가 조사해 본 바로는 젊은이들 구십구 퍼센트가 그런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십 대를 투표장으로 끌어내기 위해서는 안철수가 유리하다.
그런 것을 만약에 멋있게 페어하게 하면은 아주 프레시한 새로운 국면이 열린다는 거지.
음, 지금 이제 말씀은 안철수 원장을 후보로 하고 민주당이 뒤를 받쳐줘야 된다.
음. 아, 음, 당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만약에 거꾸로 민주당 후보가 앞에 나서고 안철수 원장이 뒤를 받쳐주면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음. 그 민주당 후보가 경선의 과정에서 막강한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하고 국민들의 서포트를 이렇게 끄집어낼 수 있는 힘이 돼야만 의미 있는 얘기라는 얘기죠.
음.
그렇죠.
예, 그게 안 되면 이미 안철수와의 게임에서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국민들의 눈에 뻔한데 그 개기고 이렇게 되면은
개기고. <laughs> 민주당 후보가 지지율이 낮은데 막 개기고 이런 거예요.
개기고 이렇게 되면은 국민들은 외면하고 뭐 그 이런 이런 어, 지저분한 판보다는 그냥 박근혜 시키자 이렇게 음.
그렇죠.
된다는 거죠.
지금으로서는 안철수 후보가 본인이 하겠다 하지 않겠다 하기 이전에 이미 야권 제일의 후보가 되어 있고 이 둘이 어떻게 단일화돼야 되고 누구로 단일화돼야 되는 겁니까?
이미 네. 네.
아, 그런 걸 나한테 물어보면 곤란하지만 지금 최소한 어, 아, 하지만 뭐 여기 워낙 나꼼수라는 데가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 데니까 내가 지금 과도하게 솔직하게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지금 불안감이 내가 들어요, 지금.
하지만 맞아.
그래도 저희는 너무 좋아요. 왜 그러냐면 궁금한 걸 물어보면 다 대답해 주시니까.
아야, 아, 아,
자, 누구로 돼야 됩니까?
네.
아직 아무도 그런 얘기를 안 해요.
아니, 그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런 말을 하면 또 다 내 친구들이니까 날 죽일 놈이라고 그럴 텐데, 예, 이거는 있습니다.
네.
간판 뒤집기로 승패를 가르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사람들에게 갑자기 인기가 있다, 이건 이해가 가요. 그런데 갑자기 대통령 후보로서 상상할 수 없는 지지율이 나온다고 하는 것은 세계사적으로 없는 일이에요.
네.
이것은 뭐냐면은 그동안 구한말로부터 여태까지 신음해오고 당해온 민중들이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 하는 절망의 신음소리를 들려요.
그거를 이제 안철수에게 투사한 거죠.
를 투사해서 상징화시킨 거예요. 안철수는 추대된 인물이고 민중에 의한 하나의 새로운 천성의 하늘의 소리라고. 어, 민중의 소리를 대변하는 하늘의 소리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특이한 것이고, 안철수가 그 많은 대통령보다 뛰어난 인물이냐? 이게 아니에요. 이제는 국민들이 지친 거예요.
정치인한.
정치인에게 아주 본질적으로 깊게 들어가면 의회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 질서에 대해서, 소위 서구적 스타일의 민주주의에 대해서 지금 I don't care.
네.
왜냐하면 그 룰을 국민들은 철저히 지켜왔는데 꼴인 된 게 뭐냐면 결국 그래서 각하까지 등장하게 됐다.
각하가 등장했죠.
우리가 판을 바꾸겠다는 거예요. 게임 룰을 바꿔보겠다는 거예요. 안철수는 원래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정치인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죠.
본인이 하겠다고 한 것도.
본인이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laughs> 정치 기질의 사람도 아니고, 어, 인생의 정치가 목표였던 사람도 아니고, 지금도 사실 내면적으로 그 사람은 나는 어, 정치를 안 하면 못 견 거예요. 그런데 그게 왜 그게 그렇게 팔렸겠어요?
워낙 각하가 부정을 저지르기 때문에, 불의한 사회를 만들기 때문에 이 정의에
네.
대한 결핍이 생기는 거고.
대한, 그래서 상대적으로 마이클 샌델만 돈 번 거야. 아, 그러고 안철수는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가치관이 이렇게 잘못된 데가 없잖아요.
올바른 사람이죠.
말을, 어, 올바른 사람이고 말을 잘하잖아요.
네.
어, 실제로 맞대면서 말을 하게 되면 논리적으로 실수 없이 자기가 하고자 하는 말을 설득력 있게 합니다. 그런 정도의 역량을 구비한 사람도 지금 없죠.
자, 그러면은 음. 야권 경선이 끝나면 민주당의 후보가 하나 결정될 것이고, 그리고
예. 그러기 때문에 아주 신비로운 거고, 그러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거고, 이게 한번 잘못되면 또 폭삭 망할 수도 있거든. 이게 심볼릭한 거기 때문에.
안철수 원장이 내가 대통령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음. 발견해낸 거 아닙니까?
발견해내서 띄운 거죠.
네.
절망의 신음소리.
그, 그거를 가능하게 한 것이 우리 각하기 때문에 각하가 엄청난 큰 일을 한 거예요.
어. 아, 아.
<laughs>
이게 이제 안철수가.
그렇죠. 각하의 치세 기간이 아니라면 이런 사건은 벌어질 수가 없었죠.
그렇죠. 이런 인물도 나오기 어렵죠.
네. 각하가 이 거대한 결핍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아니요, 하버드 대학 교수 무슨 그 사람이 마이클 어, 샌델인가?
샌델이요.
그 사람의 무슨 정의 이런 책을 보면은 나하고 이거는 게임도 안 되는데, 어?
수준 별로죠. 그렇지.
근데 그런 책은 백, 백만 부가 넘겨가고 내 책은 뭐 몇 부가 안 팔리니 이게 말이 되냐?